이건 영혼의 맹세이자 몇 번의 생을 지나도 지워지지 않을 흔적이야. 아직 안 잤어? 이상한 걸 이제야 느꼈어? 아까 내가 술잔을 가져가면 돌려주라고 난리친 사람이 누구였더라? 안 취했다면서 똑바로 가는 거 보라고 하더니 비틀거리다가 넘어질 뻔도 했지. 가기 전에 내가 강길 쪽에 가서 해장국을 끓일 거라고 했잖아. 다 끓으면 갈게. 무슨 얘기 하고 싶어? 한밤중에 그렇게 생각하는 걸 보니 좋은 일은 아닌 것 같네. 지금 풀지 않으면 이따가 또 생각날 거잖아. 혼자 천장을 멍하니 쳐다보고 의미 없는 것에 매달리는 것보다 그냥 툭 터놓고 말하는 게 나아. 말한다고 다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다 들어줄 수는 있어. 음, 뭐가? 두려운 게 정상이야. 이 세상에서 시간이 흘러가는 일에 초연할 사람은 거의 없어. 지금은 그래. 하지만 마냥 겁만 먹는 것은 의미가 없지. 작년 이맘쯤에 나한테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해? 본인이 말이 많다는 건 알고 있었군. 내용이 뭐든 네가 한 말은 다 기억해. 그때 인간의 수명은 길어야 100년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에 시간이 있을 때 특별한 추억을 남겨야 한다고 말했잖아. 그래서 네가 지금 아무리 고민하고 고민해도 걱정만 늘어날 거야. 평소처럼 생각나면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게 나아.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지만 기억은 영원할 수 있으니까. 뭘 하고 싶은데?
그냥 움직이지 말고 내가 돌아갈 때까지 가만히 있어. 조금 더 남았어. 그럴 필요 없어. 나는 이미 천막 입구 쪽이야. 좀 괜찮아지면 같이 강길한테 가서 해장국을 가져오자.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곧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고 하지 않았어? 나도 널 만나러 가는 게 지금 내가 가장 하고 싶은 일이니까. 매번 그 무거운 살림살이를 가지고 다니는 거 무겁지 않나? 어쨌든 별일 없으니 데리러 갈게. 시간 잊지 마. 아침부터 그림자도 안 보이던데 또 어디로 간 거야? 아, 정말 먹고 싶은 건 알겠는데 이렇게 일찍 갈 정도는 아니지 않아? 잠깐만 기다려. 내가 거기로 갈게. 그렇게 심각하진 않아. 여기 날씨에 좀 적응이 안 돼서 그래. 그나저나 네가 이렇게 아침 일찍 냉차를 사러 간 게 식탐 때문이 아니었더니. 됐어. 혼자 천천히 마셔. 그런 달고 느끼한 건 너만 좋아하지. 아, 설마 종류별로 두 개씩 들고 오는 거 아니지? 네가 산 건 만병통치약이 아니라 냉차지. 일반적인 해열 제습의 다른 효과는 판매자들이 과장한 걸 거야. 아무리 신비로워도 네가 전에 정신없이 만든 차보다 못해. 그래? 그럼 기대할게. 내가 말하는 동안 누구씨가 이미 손에 네다섯 개의 차를 들고 있는 것 같은데? 들은 건 아니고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너에 대해 합리적인 추측을 해봤어. 꼭 가져가야 한다면 종류별로 하나만 사.
어제 만두 먹을 때도 그렇게 말했어. 그리고 오후에 밀크 푸딩 살 때도 그랬고. 내가 봤을 때 캐리어 10개를 가져가도 너는 각종 특산품으로 꽉꽉 채울 것 같아. 올 필요 없어. 어젯밤에 아침에 딤섬 먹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? 근처에 평이 좋은 곳이 있어. 거기로 바로 가자. 내가 말했잖아. 바로 가자고. 빨간 신호등이 10초 정도 남았으니 거기 가만히 서 있어. 바로 갈 거니까.